뭐해?
나 지금 OTT 서비스 다시 보는 중.
아, 그래? 너 스트리밍 사이트 결제했어? 전엔 돈 아까워서 안 한다더니.
어, 했어.
근데 네가 왜 거기서 그래? 네가 왜 거기서 그래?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. 그래 너, 그래 너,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그래? 정직하다 하길래 그런가 했는데 혹시 거짓말인가 의심도 했는데 뭐 하는데 왜 그렇게 하는데 도대체. 쓰레기는 제대로 버려야 하는데 너는 길 한복판에 무심코 버리는데 이게 뭔 짓입니까? 네가 왜 거기서 그래? 네가 왜 거기서 그래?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아냐. Oh my 아냐. 이건 정직한 게 아냐. 과거에 나를 바꿀래. 난 이제 정직해질래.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정직한 나야. 이수만 나와 정말로 나빴던 난데 양심도 없었던 난데 그래를 만나고 나서 내 삶이 변했네. 그래 나 그래 너도 해봐 이런 게 정직한 거야. 그래 나 그래 너도 해봐 이런 게 정직한 거야.
나부터 정직하면 모두가 행복합니다.